국회의원님들 제발 진실 좀 밝혀주실게끔 도와주세요. 근데 저, 저한테는 저를 취조하듯이 지금 저한테 저 범죄자 아닙니다. 지금 진실을 밝혀달라고 지금 이 정황들 좀 밝혀달라고 지금 나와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보실 장면들은 다소 충격적일 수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인간들이 있나 싶을 정도입니다. 핵심 증인이 나오자 국힘은 입을 꾹 다물고 있습니다. 마음 같아선 강혜경 증인의 마이크를 끄고 내쫓고 싶었을 겁니다. 옆에 있던 검찰총장은 어쩔 줄을 몰라 합니다. 그러다 마지막에 한마디를 하는데 초라하기 짝이 없습니다. 지금부터 이 정부를 탄핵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핵심 내용만 간추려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강혜경 증인 얼마나 마음고생이 많으세요? 얼마나 마음고생이 많으세요? 그리고 얼마나 무서우세요? 이렇게 큰 권력하고 부딪히는데 대립하고 이 권력이 잘못된 것을 바로잡아야 되겠다. 마음은 먹었지만 얼마나 마음이 힘드세요. 그런데 이 세상을 바꿀 수 있는 아주 귀한 힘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지금 힘이 들지만 좀 지나면 모든 게 좋아지고 사필귀정이 될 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힘내십시오. 예, 어, 우선 명태균 씨가 어, 내보고 인사를 다 할 거냐고 다 하겠냐 하대? 라고 김건희 여사가 물었다는 거 아닙니까?
네.
그러면서 인수위에 가서 면접관을 해달라고 했다는 거 아닙니까?
네.
이 부분은 명태균 씨의 음성으로 녹취가 되어 있지요?
네, 맞습니다.
예, 오늘 검찰총장도 계시고 국민 여러분, 김건희 씨가 대통령입니까? 어디서 대통령이 하는 행동을 합니까? 면인사 인수위로 와서 인수위 면접관이 되어달라고 하되 면접관이 되어달라고 하는 건 인사 개입 아닙니까? 윤재순 총무비서관, 이거 인사 개입 아닙니까?
제가 거기에 대해 답변할 위치에 있지 않습니다.
그렇죠. 답변 못하죠. 대통령도 아니고 대통령 부인이 이에 끼어들면 인사 개입입니다. 완전한 국정농단입니다. 이 국정농단이 이제 저 한 분의 이야기 속에서 시작되었고 함께 대화를 나누고 국정을 농단하는 일에 함께 왔던 명태균 씨가 직접 밝히고 있는 내용 아니겠습니까? 자, 인사 개입, 김건희 여사의 인사 개입은 국정농단입니다. 참 놀랍습니다. 주가 조작도 그렇게 해서 권오수를 뒤에서 조종하듯이 하고 권오수 같은 사람들은 오히려 주가 조작하고 손해보는데 김건희 여사는 주가 조작 조종해서 수익을 왕창 얻어도 대한민국 검찰이 다 봐주고 무혐의로 풀어줘요. 이거 영화에도 영화보다 더한 시나리오입니다. 두 번째, 녹취 한번 틀어봐 주세요. 명태균 씨하고
어찌 하고 다니길래 제일 친하다는 윤상현이가 씨 어제 뭐 경계를 했던데 정부 참신한 거 내지 니는 씨 정신 있나 없나 했던데. 어? 그러니까 처세를 그래 하고 다니까 그래. 주디 주디 그 주디 그 못 막아갖고 어 사람들이 경계한다니까. 사모하고 어, 전화해갖고 대통령 난 김영선 했는데 이라도
네네. 네. 네.
윤상현 끝났어.
윤상현이 김영선은 안 된다 라고 하는 내용이고요. 그런데 대통령이 끼어서 대통령이 나는 김영선이라 하되 라고 누가 이야기했다고 합니까? 사모가. 여기서 사모는 누굴 말합니까? 김건희 여사. 사모가 윤석열 대통령의 말을 전한 거예요. 나는 김영선이라 하되 윤석열 대통령이 공천에 개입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검찰총장. 공천에 개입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그렇게 지금 가정적으로 말씀하신 거에 대해서 답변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답변 못하지요. 무서운 일입니다. 윤석열 대통령도 공천에 개입하면 안 되는데 사인인 김건희 여사가 뒤에서 조정해서 공천에 개입이 돼요. 윤상현이 끝내면 안 된다고 하다가 김건희 여사와 대통령의 말로, 저 화면 보세요. 김영선 의원이라고 자기가 공천 발표를 합니다. 오월 십일 날. 이게 대한민국의 여당이에요. 그리고 이 공천의 대가로 명태균에게 매달 김영선 의원이 뜯기듯이 월급의 반을 뜯겼답니다. 맞습니까, 강혜경 씨?
네, 맞습니다.
그 반을 뜯겼다라고 하는 내역서 저희가 한번 띄워볼게요. 바로 저겁니다. 저것을 검찰에 제출한 거예요. 반을 뜯겼어요. 자, 저 자료가 계좌 추적에 다 나와요. 그러면 검찰총장 이것도 답변 못할 사항입니까?
구체적인 수용에 대해서는 답변드리기는 어렵습니다.
자, 윤재순 우리 총무비서관, 대통령은 여론조사 받았으면, 여론조사 제공받았으면 돈 내야지요. 아니 어떻게 이 사람들은 땅 파서 여론조사 합니까? 이 사람들 땅 파서 여론조사 합니까? 총무비서관이 결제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걸 의원님 무슨 말씀하시는 겁니까?
총무비서관이 대통령이 빚진 거 결제해줘야죠.
그건 아닙니다. 그리고 그 내용 제가 전혀 뭐 알고 있지도 않고요.
모르지요, 이런 내용. 대통령한테 가서 물어보세요. 이제 오늘 여기 나왔으니까 대통령한테 가서 이런 일이 있습니까? 사모님 이런 일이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세요.
그 의원님, 저 오늘 제가 참석한 건 이 목적이 아니라 다른 건의 증인으로 나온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게 이보세요. 여기는 내가 질의하는 장소예요. 아주 잘 나왔어요. 대통령이 이런 범죄에 가담했어요. 일. 공천에 개입하고, 이. 국정농단하고, 삼. 불법 정치 자금이고, 그리고 인사농단을 하고, 이 모든 것은 탄핵 사유의 내용입니다. 이거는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됐을 때 내용하고 대탈 도가니처럼 똑같고, 아니 심하면 더 오늘 강혜경 씨 저희가 잘 보호해야 합니다. 그리고 윤 총장 두 분.
네, 법과 원칙대로 계속 수사를 진행 중에 있다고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네, 어려운 자리에 용기 내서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답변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국민의힘 책임당원이라고 하셨는데 몇 년 정도 책임당원이셨어요?
이 년 정도 됐습니다.
이 년 정도 되셨고요. 자, 아까 잠깐 얘기 나왔는데 그 피씨를 압수수색 당했고, 어, 그게 지금 창원지검에 있는 거잖아요.
네.
네, 이 압수물 환부 언제 받으셨나요? 아직 못 받으셨죠?
아, 아직 못 받았고 이제 휴대폰만, 휴대폰이랑 이제 제가 썼던 하드만 몇 개 이제 돌려받았습니다.
휴대폰은 받았고요. 네, 지금 그 얘기되는 피씨는 명태균 씨가 자료를 준 것을 저장한 피씨인 거죠?
아, 명태균 대표가 쓰던 컴퓨터 본체입니다.
아, 쓰던 컴퓨터예요?
네.
이제 거기에는 지금 방금 말씀하신 김건희 여사와의 녹음 파일이나 아니면 카톡 이런 것들이 있, 있다라는 말씀, 아, 있는 걸로 알고 있다라는 것이죠?
근데 정확히 확인 안 해봤지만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는 것이죠.
네.
네. 자, 혹시 증인이 김건희, 그러니까 명태균 대표가 김건희 여사와 통화하는 것을 옆에서 보거나 들은 적은 있으세요, 혹시?
통화하는 거는 직접 본 적은 없습니다.
없고 대신 통화했다라는 얘기를 들은, 아, 녹음을 들은 적은 있고요.
네. 일단 녹음은 들은 적이. 네.
그리고 문자나 카톡 같은 것들은 직접 보신 적이 있어요?
텔레그램 대화 <clears throat> 내용을 일부 이제 보여줬던 부분이 있고, 이제 뭐 이렇게 저렇게 이제 내용을 올렸을 때 체리 따봉이라 해서 체리 이모티콘 그거 이제 받았다라고 보여준 적이 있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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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런 것도 자랑하고 보여주고 그랬어요?
네네.
네. 그런 것들은 기억이 좀 생생하신가 보네요.
체리 이모티콘이랑, 네, 그건 기억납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얼마 전에 공개된 카카오톡이 있었잖아요. 명태균 대표와 김건희 여사와의 카카오톡에 뭐 철없이 떠드는 우리 오빠 용서해 주세요.
네.
무식하면 원래 그래요. 사과드릴게요. 뭐 이런 내용 있던 거 기억나시죠?
네, 기억납니다.
네. 아까도 오빠가 윤석열 대통령으로 알고 있다라고 했는데 여기서 말하는 오빠도 윤석열 대통령으로 혹시 이해하고 계신가요?
네, 저는 윤석열 대통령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네. 왜 그렇게 판단하신 근거가 있으세요?
친오빠하고는 명태균 대표하고는 소통을 잘 안 했던 걸로 저는 들어서, 네.
네. 아, 그래요? 실제로 명태균 씨도 처음에는 어, 윤석열 대통령인 것처럼 얘기를 했다가 최근에 갑자기 입장을 좀 바꾼 것 같아요. 그거 보셨죠?
네, 네, 네.
네. 원래 그렇게 입장을 자주 바꾸는 편입니까, 그분이?
어, 웬만하면 잘 안 바꾸시는데 뭔가 다른 이렇게 감, 이렇게 감정이 변동, 그 변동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에, 네.
네. 압력이, 예. 지금 수사도 받고 있고 윤석열 정권에 세게 한번 들이받았다가 뭔가 압력이나 화해 제스처들이 들어왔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시는 거예요?
네, 저는 그런 게 있다고 봅니다.
네, 그럴 것 같습니다. 자, 미공개 여론조사들에 대해서도 녹음 파일이 나왔어요.
네, 네.
기억하시죠? 그 미공개 여론조사는 대통령에게 직접 보고가 된 것으로 알고 있나요?
네, 저는 윤 대통령에게 그때 당시 후보에게 직접 네, 보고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당시 후보죠. 네, 당시 선거 기간에 보고된 것으로 알고 있죠.
네, 네, 네.
네, 그거는 명태균 씨에게 들었어요?
네, 명태균 씨가 저한테 이제 녹취에도 들어보면 윤석열 총장한테 후보한테 보고해야 된다.
네. 네. 네.
궁금해하니까 빨리 자료 만들어 달라 하게 되면 저는 윤석열 대통령 저 후보한테 보고가 됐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당시 윤석열, 그러니까 명태균 씨가 윤석열 후보에게 어떤 방식으로 보고한 것으로 알고 있어요? 뭐,
실물로도 가지고 갔었고 그 나중에는 카톡 그 카톡으로 제가 보고서를 드리면 전달을 해서 네네네
네. 네. 카톡을 전달하는 방식으로. 네, 그러면 명태균 씨 휴대폰을 보면 그런 자료들이 다 나와 있겠네요.
네, 나와 있을 겁니다. 아, 그,
네, 총장님, 이 부분 똑똑하게 수사, 똑바로 수사하셔야 됩니다.
수사는 다 법과 원칙대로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방금 들은 얘기 똑바로 수사하셔야 됩니다.
네, 또 더 말씀하실 거 있으세요?
아, 제가 제 카톡이 이천이십삼 년도 오월 달에 계정을 제가 삭제를 했었어요. 이제 사표 내고 이제 더 이상 그 김영선 국회의원실에서 일을 하기 싫어서 삭제를 했는데 혹시 이 계정을 살릴 수 있는 방법이 있을지, 혹시 그 살리면 제 안에 내용들이 너무 많아서 증거로 더 쓸 수가 있을 것 같아서.
네. 아, 네. 네. 아, 그러게요. 그거는 저도 정확히 모르겠는데 방법을 우리 뒤에 계신 변호사님이랑 한번 상의를 해보십시오.
네. 음, 알겠습니다.
제가 그것까지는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때 미공개 여론조사가 사실 여론 조작들이 있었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한테 보고될 때, 후보에게 보고될 때 그 여론조사가 조작된 조사였다라는 것을 얘기하면서 보고한 것으로 알고 있나요?
아, 아니요. 조작했다라는 내용으로는 보고를 한 적이 없고, 저한테 이제 지시를 할 때 일부적으로 이제 이거 데이터를 조금 손을 대라, 조작을 해라라는 지시는 있었습니다.
네. 네. 했고, 그러면 실제 윤석열 대통령한테 보고할 때는 조작했, 조작했다고 보고했는지 아니면 그냥 보고했는지까지 정확히 모르시는 거죠.
저 모릅니다. 네.
네. 자, 그리고 이거 하나 더 질문 드릴게요. 명태균 씨가 거래한, 어, 후보자 혹은 의원들이 스물다섯 명 정도 있다고 하는데 이분들 명단 혹시 알고 계십니까? 공개할 수 있습니까?
아, 나중에 제가 따로 제출하겠습니다.
아, 제출하시겠습니까? 우리 법사위에 제출해 주시겠습니까?
네. 네, 네.
네, 혹시 오늘 중으로 제출 가능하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제출하겠습니다.
그러면 꼭 제출해 주십시오.
네.
네. 그리고 미공표된 여론조사가 스물여섯 차례 정도 얘기 나왔는데 그거보다 혹시 더, 예, 혹시 더 많이 있는 게 있나요?
스물세 차례
지금 언론에 알려진 것보다 더 많은 여론조사가 혹시 있었나요?
대선 조사 말씀하십니까?
네네.
대선 조사는 더 많이는 없습니다.
지금 언론에 알려진 정도가 다인 것 같아요.
네, 공표조사하고 그 자체 조사해서 총 팔십일 회 조사 진행됐습니다.
네. 네. 혹시 그 여론조사 결과는 김영선 전 의원에게도 보고하셨나요?
음, 아니요, 보고한 적 없습니다.
그래요? 그러면 당의 다른 쪽에, 당의 다른 당직자나 다른 기관에 보고하거나 전달한 적은 있-, 오로지 그 명태균 대표를 통해서만 전달이 되고 보고가 됐다.
없습니다. 명태균, 네네. 네네.
그러면 그 보고서를 받고 윤석열 당시 후보가 명태균 대표에게 뭐 잘했다, 뭐 잘못했다, 뭐 이런 칭찬이라든가 격려의 말을 해줬다는 거 들은 건 혹시 있으세요?
흡족해 한다라는 말씀을 한번 한 적이 있고, 뭐 그에 대해서 뭐 이렇다 저렇다 얘기는 따로 들은 적은 없습니다.
아, 아, 후보가 흡족해 한다 보고 받고서 혹시 그 보고가 김건희 여사 당시 대통령 후보의 배우자에게도 전달됐다라는 건 들은 적이 있으신가요?
네.
그건 정확히 모르시고요.
그건까지는 네, 들은 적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용기 내서 말씀 주시고요. 그 하승수 변호사님 잠깐 나오시겠습니다.
명태균 씨가 지난 대선 기간 윤석열 후보를 위해서 여론조사를 했는데 약 팔십일 회 정도 했다고 그러셨죠. 근데 실제로 이 여론조사를 한 것을 입증을 할 수가 있나요? 명태균 씨가 부정을 하는데 그런 일이 없다.
아, 조사했던 자료를 제가 지금 가지고 왔습니다.
네네, 자료가 있습니까?
네네.
실제로 한번 보여주시죠. 중단 좀 해주십시오.
프린트를 한 거는 자체 조사를 프린트해왔고, 공표 조사는 중앙여심위에 올라, 저, 가시면은 등록돼 있는 자료, 자료들이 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모두 다 윤석열 후보를 위해서 한 여론조사입니까?
네, 맞습니다.
상당히 돈이 많이 들었을 것 같은데요. 그 비용을 청구를 했습니까? 윤석열 대통령 부부에게?
네, 돈을 받아온다 해서 이 뒤에 내역서를 만들어가지고 명태균 대표한테 줬고 그때 삼월 이십일일 날 비행기를 타고 돈을 받으러 가셨는데
그 금액이 총 얼마입니까?
삼억 칠천오백만 원 정도 됩니다.
삼억 칠천오백만 원이 그 팔십일 개 그 여론조사 비용인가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걸 받으러 서울로 간다고 그랬나요?
네, 가셨는데 돈은 안 받아오시고
그때 명태균 씨는 서울에 간 걸 부정을 하던데요? 부인을 하던데요?
비행기 표가 있습니다. 제가 삼월 이십일 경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네.
그 비행기표 가지고 있나요? 그날 당일에 명태균 씨가 간 비행기 표를 한번 보여주시죠.
비행기를 안 타고 가셨다 해서 제가 비행기표 일부만 지금 프린트를 해놨는데 이날 삼월 이십일일 날 비행기를 타고 가셔가지고 청구서를 가지고 가셨, 가지고 가셨거든요.
청구서를 서울로 가져갔는데 돈을 받아왔나요?
아, 제가 결제를 해서 항공권을 명태균한테 전, 전달했습니다.
아, 네네.
아, 네.
그래서 서울 가서 그 돈을 받아왔나요?
안, 안 받았습니다.
어떻게, 그러면 어떻게 했습니까?
돈은 안 받아오고 며칠 뒤에 그 시간이 조금 지, 지났을 때 의창구 선거를 준비하러 이제 가야 된다 해서 일단 투입이 됐고 김영선 공천을 받아왔습니다.
그러면은 그 삼억 칠천만 원 대신에 김영선의 공천을 받아왔다 이 말인가요?
네, 맞습니다.
김영선 공천을 누가 준 겁니까?
김건희 여사가 줬고 지금 그 당시에 당대표였던 이준석 의원과 그 윤상현 그때 공관위 위원장의 이제 힘을 합쳐서 그 의창구라는 지역을 그 전략공천 지역으로 만들고 나서 김건희 여사가 김영선 공천을 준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영상 좀 틀어주십시오.
명태균이가 바람 잡아갖고 윤석열 대통령을 돕느라고 벌어들이는 돈의 대부분을 거기다 썼잖아. 내가 이제 그거에 영향을 받아서 공천을 받기는 했는데.
그러니까 이게 지금 김영선 의원이 명태균이 어, 김, 그 여론조사 비용으로 사실상 공천을 그 대가로 받은 거다.
네.
그런 취지로 말을 하는 게 맞나요?
네, 맞습니다.
또 영상 틀어주십시오.
김영선 육선 안 돼. 왜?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 왜 공천받은지 아시죠? 우리 명선생님은 황금이 책임지라 했거든. 여사가 알아서 황금이하고 우리 내 생계가 안 되기 때문에 김영선한테 당신 공천 왜 받았어?
이게 무슨 말인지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김 여사가 그 김영선한테 공천을 주는, 공천을 주는 그런 상황이 아니었는데 명태균 대표가 대선에 그만큼 이제 힘을 쏟아부었고 도와줬기 때문에 김영선한테 공천을 줬다라는 내용입니다.
한금희는 책임지라는 게 이게 뭔가요?
명태균 대표의 막내 딸 이름입니다. 네, 다 명태균.
그러니까 그 여론조사 비용으로 김영선 의원이 명태균과 한금희를 책임지라고 김 여사가 얘기했다. 이 얘기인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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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또 다음 영상 보시죠.
당신 국회의원 누가 주나? 어? 명태균이 때문에 저 김영선, 김건희 여사가 어? 선생님 그거 하라고 줬는데.
이게 김건희 여사가 명태균 때문에 공천을 김영선에게 줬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이 김영선 의원이 당선 이후에 명태균 씨에게 그러면 돈을 좀 줬나요?
세비를 받으면 반을 명태균 대표에게 전달을 했습니다. 제 계좌를 통해서 현금을 만들어 가지고 명태균 대표한테 전달하는 방식으로 지급이 됐습니다.
그 돈을 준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공천에 이제 기여를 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김 여사가 명태균과 그 자녀를 챙겨야 된다, 생계 유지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제 김영선은 이제 그 세비로 해서 도와줬던 겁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공천 대가로 김영선 의원이 명태균에게 돈을 줬다.
네.
얼마씩 어느 정도 어떻게 줬나요?
이제 예를 들어서 세비가 천만 원이 들어오면 딱 오백 잘라서 반을, 반이 지급됐습니다.
그래서 얼마 정도 줬나요?
대략 지금 구천육백 정도 지급이 됐습니다.
그 뭐 근거나 자료는 가지고 계신가요?
그 제가 그 검찰 쪽에도 제출을 했었고, 그 처음, 처음에 그 뉴스토마토 보도할 때 그 내역서를 드렸습니다.
제, 제출했다.
네.
<clears throat> 지금 정리를 하자면 지금 어, 명태균이 김건희 윤석열 대통령 후보 부부에게 여론조사를 팔십일 회 했고 그 비용이 삼억 칠천 정도 됐는데 그 비용을 대신해서 김건희 여사 쪽에서 김영선 의원을 창원의창에 공천을 줬고 그 공천 대가로 김영선 의원이 세비를 이른바 반띵을 해서 명태균에게 구천육백만 원 정도를 줬다. 이 얘기인가요?
네.
우리 정의께서는 이 사건의 본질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대선 조사, 여론조사의 힘으로 대통령을 이제 당선을 시켰기 때문에 그 관련해 가지고 이제 김영선하고 연결고리가 있는 부분이고, 일단 대통령 선거에 당선됐던 이후 그 여론조사 비용을 저희가 못 받았습니다. 그 일단 무료로 제공됐던 그런 부분이라 일단 법적인 이런 처벌이라든지 이런 것도 좀 따라야 될 것 같고, 일단 시, 이 사안 자체가 만약에 저희가 여론조사를 그 비용을 받았다면 저 김영선 공천 같은 경우도 이렇게 꼬이지는 않았을 겁니다.
그러면 대통령 부부가 자신의 여론조사에 대해서 대가로 김영선 의원을 공천을 줬다. 그럼 이거는 지금 현행법상 정치자금법 위반에 해당할 수 있는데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정확하게 제가 그 법조항을 잘 모르지만은 일단은 그 언론 쪽이나 이렇게 내용들을 봤을 때 처벌이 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지금 이 명태균이 자신의 입을 열면 한 달 내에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시킬 수 있다. 이렇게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근거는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일단 뒤에 김 여사하고 사적이던 공적이던 대화를 많이 나눴기 때문에 약간의 이제 좀 이렇게 약점들이 많이 있지 않을까. 그리고 아까 제가 지금 대기하면서 다른 이제 언론사 쪽에 이렇게 전해 들은 얘기인데, 명태균 대표가 이제 국민의힘 의원님들한테 제가 얘기하는 거는 다 위증이니 위증으로 고발을 안 하면 공적인 대화를 다 풀겠다라고 얘기를 했다는 내용을 전해 들었는데 그게 사실인지 아닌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정말 저는 이거 압박으로 느껴지거든요.
네. 네.
협박 비슷하게.
지금 증인이 아까 창원지검에 컴퓨터, 명태균이 사용하던 컴퓨터가 어, 압수수색 당해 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거기에 담겨 있는 지금 명태균의 증거 자료가 지금 한 달 내에 탄핵시킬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이런 증거 자료들, 카톡 자료들이 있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그 내역이 어떤 건지 말씀해 주시죠.
정확한 내용은 잘 모르겠는데 이제 써, 사용을 했던 컴퓨터이기 때문에 안에 좀 중요한 자료들이 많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강혜경 증인, 음, 진술 가운데서 어, 좀 분명히 해야 될 거가 있, 있는 것 같아서 제가 확인 좀 하겠습니다.
네. 네.
제가 스픽스 나오셔서 처음 이 사실을 공개했을 때는 소위 말한 김영선 의원의 반띵이 김영선 의원이 공천받고 선거할 때 돈이 없어서 명태균 씨가 돈을 댔고 그거에 대해서 환수 차원에서 반띵을 했다라고 저는 인식하고 있었는데 지금 오늘 또 나온 얘기는 명태균 씨 생계 또는 황금이 보살피는 명목이었다.
네.
두 개가 국민들이 생각할 때는 헷갈릴 수 있거든요. 어떤 명분이었습니까? 세비 반띵이?
제가 이제 녹취 내용들을 하나하나 확인을 하다 보니까 이제 시간들이 좀 많이 됐고 내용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기억을 잘 못하고 있었는데 하나 이게 녹취를 들을 때마다 일단 김 여사가 계속 등장을 합니다. 내용에. 김 여사가 이제 김영선 공천의 대가를 이제 대가로 명태균의 생계를 책임지라 이제 막내딸 이름까지 거론하면서 책임을 져야 하니 이 그러니까 급이라 급여라든지 이게 돈도 명태균한테 가야 된다라는 내용들이 몇 개가 있더라고요.
그렇다면 아직도 분명하지는 않아, 않았는데 선거 때 그 들어가는 선거 운동 공식 비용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이걸 김영선 의원은 없었고 명태균 씨가 그거를 대줬고 본인 강혜경 증인도 얼마 이천, 이천칠백만 원 넣었다고 그랬잖아요.
이천칠백만 원. 네.
그거를 되돌려받는 차원이었습니까?
아닙니다.
아니면 명태균 씨 생계와 황금이를 보살피는 비용이었습니까?
명태균 대표와 황금이를 보살피는 대가였고, 그 명태, 네.
그게 세비 반띵입니까? 네, 알겠습니다.
증인께서는 지금 공익제보자라고 생각하세요? 예, 아니요로만 짧게 짧게 대답해 주세요. 증인께서는 공익제보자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아닙니까?
아직 정식 공익 제보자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본인 생각은 공익제보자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본인 생각은 공익제보자라고 생각하십니까?
아, 저는 아직 공익 제보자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네.
자, 그러면 어, 김영선 전 의원의 회계 책임자라서 일한 적 있죠?
네.
국회의원 재산을 제대로 신고할 의무상 책임도 있죠? 회계 책임자는?
꼭 회계 책임자가 재산 신고까지는 권한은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했죠? 본인이?
네, 했습니다.
그래요. 작년 십일월 달 공직자 재산 신고하면서 김영선 전 의원의 아파트 보증금 삼천만 원 누락한 적 있죠?
그 누락했던 사유가 있습니다. 그, 네.
있죠? 아, 예, 아니요만 대답하세요. 그 다음에 김영선 전 의원이 보유한 건물 토지 등에 대한 재산 신고를 중복으로 한 적 있죠?
이유를 좀 물어보시면 안 될까요, 의원님? 어디요?
김영선 전 의원이 보유한 건물 토지 등에 대해서 재산 신고를 중복으로 한 적 있죠?
중복으로 한 적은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정하시면 이정죄로 고발되신 걸 잘 아셔야 돼요. 그 다음에 김 전 의원이 국회 윤리위원으로부터 그래서 과태료 처분받게 됐죠?
과태료까지는 정확하게 지금 처분이 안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은 그
처분 안 됐다, 됐다.
일단 지금 된 것까지는 제가 정확하게 모르고 있습니다.
잘 모르겠다.
네.
어쨌든 본인이 그렇게 저기 삼천만 원 누락했고 재산신고 중복했고 이런 적은 있죠.
중복까지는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고 그 아파트 아파트 보증금 같은 경우는 명태균 대표가 주소를 오픈을 하면 안 된다 해서 빠졌던 겁니다.
아니 본인이 했는데 왜 모릅니까? 누락했죠? 자, 그냥 예 아니요만 대답하세요. 네. 그 다음에 그 정치자금 통장 관련돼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후원의 그 기부금 계정에서 이천이십삼 년 유월 삼일과 칠월 이십구일 자산 인출, 인출이라는 내역으로 삼백만 원, 이백만 원 그 선임권자도 모르게 인출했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맞습니까?
김영선 의원한테 다 얘기를 하고 김영선 의원이 인출을 하려 했기 때문에 인출을 했었습니다.
그래요. 하여튼 이 부분에 대해서는 나중에 우리가 다 파악할 거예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천이십삼 년도 국회의원 정치자금 회계 보고할 때 총 일억 오천육백만 원 중에서 일억여만 원의 영수증을 미제출한 적 있나요?
네, 저 지금 그 부분도 수사가 진행 중 건입니다. 추가 제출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하고 있나요?
네, 준비해서 검찰에 제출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그때는 안 했죠.
네.
그래서 어 선임권자가 뭐라고 하니까 비행기표, 기차표, 현수막 결제 대금이니까 온라인으로 영수증 뽑으면 문제 없다라고 해놓고 영수증 결국 제출하지 않아서 고발당했죠?
어, 저 선임권자한테 그렇게 얘기한 적 없습니다.
그래요.
뽑아라고 저한테 지시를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영수증 제출하지 않아서 고발당한 적 있죠?
같이 그게 조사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그 이천이십이 년 칠월 구일, 칠월 이십구일 날 선거보전 비용 받은 데서 본인이 채무상환이라는 명목으로 해서 구천칠백만 원을 정치자금 계좌에서 본인 계좌로 어, 곧바로 가져간 적 있지요?
그게 백이동 이명한테 빠져나간 돈입니다. 그게 지금 검찰 쪽에서 지금 조사를 하고 있고요.
그렇습니까? 그렇죠. 근데 재보궐선거 비용을 선, 선관위에 신고할 때는 사천칠백만 원 빌려줬다고 했어요. 그런데 구천칠백만 원 가져갔죠?
본인, 그 국회의원의 본인 자산으로 생각을 했었고, 의원님도 그렇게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 채무를 했던 만큼 빠, 빼나가라고 했었습니다.
하여튼 나중에 다 저, 파악할 거예요.
네.
그러면 그 김 전 의원한테서 그러고 난 뒤에 또 구천만 원을 받아갔죠?
구천만 원 제가 받은 사실 없습니다. 명태균 그 급여로 해서, 명태균 급여로 해서 빠져나갔었습니다.
구천만 원 받아간 적 없나요? 자, 일억 팔천칠백만 원을 그 김 전 의원이 에, 지급했는데 여기서 만족하지 않고 일억 이천삼십육만 칠백삼십이 원을 추가로,
저는 받은 사실이 없고 그걸 가지고 저한테 횡령범으로 지금 고소를 해놓은 상태라 저도 대응을 할 겁니다.
아니, 추가로 요청했고, 지금, 그런, 그러니까요. 거기에 대해 하여튼 이런 적은 있죠. 요구한 적 있죠.
아니요. 구천만 원은 저 받은 적이 없고 내용 증명서에 네, 제 사비 들어간 거를 제가 내용 증명으로 해서 보냈습니다.
아니, 아니. 아니, 일억 이천, 일억 이천삼십육만 칠백삼십이 원. 저기, 위원장님, 저도 추가 질의 안 할 테니까 삼 분 더 주세요.
네, 그렇게 하시죠. 네.
음. 하여튼, 그, 일억 이천삼십육만 칠백삼십이 원을 김 전 의원에게 내용증명서를 보내가지고 요구한 적 없단 말이죠.
있습니다. 제가 보냈다 했고 구천, 구천만 원을 제가 받은 적이 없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아까는 없다면서요. 구천만 원 안 받았다고 아까 얘기했고요. 예.
네, 내용 증명을 보냈다 했습니다.
구천칠백만 원, 구천칠백만 원 본인 계좌로 가져갔고, 어쨌든.
제 계좌로 왔지만은 백이동 이명한테 공천의 대가로 했던 그, 그분이 지출이 됐습니다.
아니, 어쨌든 가져갔죠. 가져갔고요. 그 다음에 일억 이천삼십육만 칠백삼십원 추가로 요구했고요. 내용증명 보냈고요. 맞죠?
네.
예. 그리고 그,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검찰의 수사가 시작되고 이러니까 김영선 전 의원이 회계 보고자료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보고해달라고 했는데 본인이 그것도 안 주고 연락이 끊겼다라고 해요. 맞습니까?
보고자료 의원한테 당시에도 제가 프린트물로 해서 본인한테 드렸고, 드렸고요.
보냈, 보냈습니까?
구월 이일 날 본인 메일로 해서 다 자료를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회계 보고 자료를 안 준다고 선임권자가 뭐라 하니까 본인이 페이스북에 나 건드리지 말랬잖아. 내가 개망신 시켜주겠다고 했었지.
선임권자가 김영선이 아니고 그 위임을 받았던 석모 씨라는 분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적 적시한 적 있나요? 적, 적시한 적 있나요?
그분이 저한테 지금 협박을 하고 있고요. 의원님, 저 지금 취조받으려고 여기 지금 증인으로 나 있는 거 아닙니다.
자, 제가 아니 이, 의원님, 아니 저 의원님이 아니지, 정인님, 제가 그래도 님까지 붙여줍니다. 제가 지금 묻는 말에 대답하시고 예 아니요만 해주시면 나중에 본인이 한 말이 본인이 한 말이 아니 지금 내 얘기 들으세요.
제가 설명을 드려야 되지 않습니까? 제가 네, 아니요 하면 저는 의원님께서 저를 범죄자로 지금 만들고 계시는 거예요.
아니 지금 제가 사실 여부 팩트 체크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사실 여부를 팩트체크하려면 제 대답을 정확하게 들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그러니까 지금 예 아니요만 해주면 된다고요. 자, 본인 페이스북에 나 건드리지 말랬잖아.
네, 아니요. 제가 부연 설명을 드려야 되지요.
내가 개망신 시켜주겠다고 했지.
그거는 석종건 씨라는 그분한테 선임권자를 위임을 받았다는 그분이 그 위임장도 정확하게 그 서식에 맞게끔 저한테 준 게 아닙니다.
아니 아 이런 이렇게 페이스북에 적은 적 있으십니까? 이렇게 페이스북에 적은 적 있습니까?
석종건 씨한테 했지 김영선 씨한테 제가 얘기한 거 아닙니다. 그분이 저한테 문자, 카톡으로 얼마나 협박을 하고 있는지 아십니까?
하여튼 그런 문제는 있, 그렇게 적어놓은 건 있죠. 그 김영선은 아니고요. 그죠?
석정근 씨가 자꾸 저한테 협박을 했기 때문에 저 건드리지 말라 했습니다.
뭐 협박, 협박한 거에 대해서는 제가 묻고 있지 않으니까. 자, 잘 알았습니다. 들어가십시오. 들어가세요.